팔만 오천 단결의 구심입니다. 보건의료노조 총파업을 이 일차 진두지휘하고 있습니다. 요새 티비만 틀면, 뉴스만 틀면 윤석열보다 많이 나옵니다. 뉴스에서 인터뷰로 우리 투쟁 요구를 절절하게 얘기하고 국민들의 이해와 협조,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팔만 오천 조합원의 투쟁의 구심, 단결의 구심, 나순자 위원장님을 힘찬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우리 국장님들 모두 위원장님 옆으로 도열하시기 바랍니다.
아, 앉아도 되는데. 네. 우리 보건의료노조가 십구 년 만에 전국의 우리 보건의료 노동자들이 함께 투쟁하는 산별 총파업 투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약해서 안 돼요. 그래서 내가 해보려고 그랬더니 여기다 구멍을 뚫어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거는 짐벌이 돼서 안 된단 말이에요.
어제부터 오늘까지 이렇게 비가 많이 쏟아져서 너무나 하늘이 야속했습니다.
그 이거를 완전히 고정을 시켜야 되거든, 이렇게. 근데 이게 무거워서 여기는 안 돼, 짐벌은.
그러나 우리 조합원들이 힘차게 투쟁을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한 마음입니다.
아, 이거 여기 기술자들이 있지. 기술자들이 있지. 근데 이거는 이 짐벌이 무게를 못 버텨.
고맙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돈보다 생명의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 힘차게 투쟁하고 있습니다. 보건의료노조 위원장 나순자입니다.
아, 그러니까 그러면 여기 이렇게 고정을 시켜서 정말 틀어진 데를 집어넣어줘야지.
투쟁! 그리고 우리 보건의료노조의 지도부인 부위원장님, 그리고 서울 경기본부장님, 그리고 각 지부의 지부장님들과 함께 올라왔습니다.
내가 한번 연구를 한번 해볼게. 당신 이건 뭐야, 이게?
일월 달부터 산별 총파업을 결의하고 육 개월 동안 쉼없이 현장을 조직하면서 달려왔습니다.
여기에 고정이 되면은 무슨 문제가 있냐면 이게 돌잖아요. 돌 때 저기에 걸려. 그래서
역사적인 산별 총파업을 성사시킨 우리 요 앞에 계신 지도자, 지도자들께 힘찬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난 그래서 이거를 해가지고 완전히 구멍을 뚫어서 이게 꼈다 막았다 딱 한단 말이에요. 이걸 해보려고 그러니까 이게 라운드가 돼가지고 안 되겠더라.
네, 어제 산별 총파업 투쟁 첫날이었습니다.
근데 이걸 고정이 되면은 이게 옆으로 돌 때
우리 모두가 너무나 자랑스러운 하루였습니다. 세종로를 꽉 메운 우리 조합원들을 보면서 잠시 울컥하기도 했습니다.
그럼 찍찍이를, 거기다 찍찍이를 이거를 지금 현재 이렇게 라운드가 돼 있잖아요.
팔만 오천이 하나 되어 한 목소리를 내면서 우리 총파업 칠 대 요구가 모든 언론을 통해 공론화, 여론화되고 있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붙여봐요. 근데 그것도, 그것도 만만치가 않을 텐데,
그런데 우리 파업에 대해 보건복지부가 업무 개시 명령을 검토하겠다고 합니다.
근데 그 충전, 그 양쪽을 고정을 시키는 방법을 내가 한번 해볼게.
누가 업무를 개시해야 합니까?
난 우리 애들한테 저기 뭐야, 직원들한테 만들라고 그랬는데.
우리는 지금 파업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의 간병 고통을 해결하기 위해 적정 인력 기준을 만들기 위해 국민 생명을 살려낸 공공병원을 지키기 위해 헌법에서 보장된 정당한 파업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 찍찍이 그, 그거, 그 머리만 조금 쓰면 되겠다.
환자 안전과 국민 생명을 살려야 하는 업무를 방기한 채 보건의료노조 산별 총파업 투쟁을 정치파업으로 매도하면서 어떤 해결책도 내놓지 않고 있는 보건복지부야말로 진짜 업무를 개시해야 하는 것 아닙니까? 정부에 촉구합니다. 정부는 우리 파업을 정치 파업으로 매도하지 말고 대화와 협상에 나서야 합니다. 인력 대란 방치하지 말고 필수 의료, 공공의료 붕괴 방치하지 말고 구체적인 이행 계획과 실질적인, 실질적인 해법을 마련해야 합니다. 사용자에게도 촉구합니다. 정부와 제도의 그늘 뒤에 숨어서 잇속만 챙기려는 태도를 버려야 합니다. 사용자는 정부 핑계 그만 대고 제도 핑계 그만 대고 적정 인력 확충하고 임금 인상을 통해 보건의료 노동자들에게 정당하게 보상해야 합니다. 자랑스러운 팔만 오천 조합원 동지 여러분, 이틀간 우리는 보건의료노조의 힘과 투쟁의 의지가 얼마나 강력한지 보여주었습니다. 보건의료노조의 총파업 투쟁 칠 대 요구가 얼마나 절박하고 정당한지 분명하게 드러냈습니다. 국민이 지지했고 여론이 움직였습니다. 수많은 시민사회단체들과 정당의 지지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보수 언론조차도 우리 보건의료노조의 요구가 정당하다고, 정부가 대화에 적극 나서야 한다고, 실질적인 해법을 찾아야 한다고 정부에 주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국민 여론을 만들었고 국민 여론이 정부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보건의료노조의 총파업 요구는 이제 누구도 외면할 수 없는 사회적 과제가 되었습니다. 우리 팔만 오천 조합원이 함께 만들어낸 성과입니다. 보건의료노조는 오늘 오후 네 시 중앙 총파업 투쟁본부 회의를 개최합니다. 자랑스러운 총파업 투쟁의 성과, 성과를 확인하면서 이후 투쟁 계획을 논의하고 그 결과를 조합원 동지 여러분들께 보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팔만 오천 조합원이 함께하는 공동투쟁 지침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터를 바꾸기 위한 파업, 환자 안전과 국민 생명을 살리기 위한 파업, 이 역사적이고 자랑스러운 이천이십삼 년 선별투쟁 반드시 승리하도록 합시다. 승리할 때까지 함께 갔다 함께 옵시다. 동지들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동지들 믿고 우리 투쟁 반드시 승리할 때까지 여기 앞에 있는 지도부 한치의 흔들림 없이 힘차게 투쟁하도록 하겠습니다. 투쟁! 고맙습니다.
오늘의 마지막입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행진이 안 돼요? 아, 그래? 그럼 짐벌을 껴야 되는데.
파업 이 일차 파업투쟁 신심을 모아서 파업가를 부르면서 보건의료노조 총파업 이 일차 결의대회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성, 성진해야 돼, 성. 성진, 성진.